여행자 거리 맛집입니다. 여기 베트남 음식이라는 건데 여기는 뭘 만드나? 물이 막 더러워. 저 물 더러운 물로 또 씻고 또 씻고 그러네. 이거를 종류별로 골라서 먹으라는 얘기인가 본데? 여기 일하는 사람이 한 20명은 되는 것 같은데? 각자 일들을 조금씩 조금씩 다 하고 있는데 20명이서. 와, 상추 씻는데 저쪽에 있는 애들만 한 3명 있던데? 음악 소리 빼고는 사람들도 되게 조용해. 와, 조용합니다. 신기할 정도. 아유, 배가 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네. 아니, 내가 여기서 찍고 있었는데 저기서 둘이서 막 춤을 추는 거야. <clears throat>
아, 춤추자고?
막 춤추는 거야. 그래가지고 춘다.
자, 추면 찍어, 먹고.
아니, 애들이 추고 있어. 돌아가면서 한 명씩 춤추는.
여기가 15일은 휴무입니다. 도가니국수가 맛있다고 돼 있는데 과연 매번 가던 도가니국수집보다 얼마나 맛이 있는지 없는지 봅시다. 도가니국수가 나왔는데 국물을 한번 먹어봅시다. 고기 맛이 확실히 많이 나긴 하네. 국물 맛이 먹고 후회할 정도 그런 맛은 아니네요. 확실히 뭐 유명한 집이라 그런지 먹을 만은 합니다. 적당히 짭짤합니다. 적당히 짭짤해서 짠 걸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최대한 많이 넣어야 맛있어. 적당히 짭짤한데 국수 맛은 면 맛이야 뭐 똑같겠지 뭐. 아무튼 이 국수 맛은 먹고 후회할 정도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이고, 간단하네 주방. 메뉴도 뭐 비싸지도 않고 적당히 그냥 요런 거 뭐 79,000깁, 모닝글로리 55,000깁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비싸지는 않고 안에 분위기는 이쁩니다. 되게. 여행 분위기 내기는 좋을 것 같아요.
어? 카오산? 카오산을 왜 가? 입구도 아주 분위기 좋네. 와, 규모가 와, 엄청나게 크네요. 점심 때는 저 안쪽에만 하더니 와, 저녁 되니까 이야, 이렇게 크게 한다고? 장사 진짜 잘 되겠다. 와, 끝내줍니다. 와, 왔습니다. 와, 뭐야 이거.
야, 잘 나오네.
이야, <clears throat> 잘 나오네.
장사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고 가격이 얼만 거야? 와, 여기 규모가 좌석이 얼마나 많은 거야. 라오스 와서 본 식당 중에 여기만큼 큰 데를 본 적이 없어. 와, 저쪽 좌석 한 군데만 해도 식당 한 2개, 3개는 돼 보이는 사이즈인데. 여기 사장 삼겹살 구워 먹는 기분입니다. 근데 와, 양이 장난 아니네 진짜. 주는 양이. 양으로 승부하는 집입니다.
코스겠지, 코스.
이산세배에서 보던 꼬만데 여기까지도 와서 앵벌이를 하고 있네요. 저것도 사업으로 누군가 차 태워다 주면서 하나 본데. 아, 지금 온 지 우리 1시간 넘었나? 1시간째 지금 꾸역꾸역 먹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충전해줘가지고 리필 또 해줘서. 아, 이거 먹고 있는데. 난 저게 무슨 키조개 완자인 줄 알았더니 <laughs> 먹어보니까 생선 같아요. 저거 하얀 거. 요건 무슨 내장 같은데. 고기처럼 쫀득쫀득하니 맛있어.
자, 여기 뭐시냐? Garlic naan? 난? 이 베스트 메뉴를 추천해 달라고 그랬더니 이거랑 이거? 이거 mutton curry? 이게 베스트 메뉴랍니다. 이거. 그래서 일단 추천 메뉴를 한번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뭐냐? 나심 레스토랑. 이 이란 식당인가? 이란이나 Indian food네. Indian food. 하여튼 여기가 Indian food인데 아니 시원 9시부터네. 어우, 공기가 안 좋네. <laughs> 여기가 낫겠다. 여기 다른 나라 음식 중에 좀 색다른 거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 왔는데 추천 메뉴를 해달라고 여기 직원한테 얘기했더니 사장인지 직원인지 인도 사람 같은데 그 사람이 두 가지를 추천해 줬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먹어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거를 약간 덜어서 저거랑 같이 먹으려는데 나는 처음 먹어보는 메뉴. 야, 이게 이거 저기 영화나 뭐 이런 데서만 보다가 이거 처음 먹어보는 메뉴인데 잘 먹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 싸봤는데 아유, 카레 맛인데 고기하고 카레 맛은 항상 어떤 맛인지 생각하고 있던 그 맛, 딱 그 맛이고, 이거는 따뜻하고 되게 얇고 부드럽네요. 뜨거워서 그런지 뻣뻣하지 않고. 이거 생각보다 먹을만한데? 주인이 추천해서 먹고 있는 메뉴인데 이거 피만 먹어도 맛있는데? 그냥 먹어도? 추천한 방식은 찍어서 먹는 맛. 고기를 짜서 먹으라는데 내가 볼 때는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 식당 찾아왔더니 여기 주차장이요. 뭐야 이게? 식당 찾아왔더니 여기가 정문인가? 베트남 식당인데 찾아왔더니 문이 이쪽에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정문인 거 맞는 거 같긴 한데. 아, 저기 정문이 또 있구나. 저걸 모르고 있었네. 자, 오늘은 나도 분짜 먹어야 되겠다. 분짜. 여기가 분짜 맛집인 것 같은데 신기하게 음악은 이런 걸 틀어주네. 경음악을. 이런 음악을 여기다 틀어주네. 간만에 또 이런 음악을 여기서 들으니 신기하군요. 야, 이거 진짜 베트남식 분짜집에 <laughs> 어울리지 않는 음악을 틀어준다는 게 또 신기합니다. 분짜가 나왔습니다. 이거 상태를 보니까 요즘에 먹으러 갔던 저기 킴마니 뒤쪽에 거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고기 완자 이렇게 숯불에 구워가지고 주는 그런 건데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주면 항상 맛있더라고. 육수 맛을 한번 볼까? 아, 짭짤 달달합니다. 지금 맛집입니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맛집 랭킹에 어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분짜집입니다. 이 집도 맛집이네.
전문점이야.
분짜가 베트남 음식 분짜.
매운 거를 조금.
고춧가루를 좀 넣어. 매울 것 같은데. 어우, 나 이런 거 조금만 넣어도 엄청 매워가지고. 조금만. 마늘하고. 여기는 원래 이 고기 맛이 중심인 것 같은데 고기를 열심히 숯불에 굽고 있던데 맛이 어떤가 보자.
맛있긴 해.
맛은 있네.
동그랑땡이 더 맛있네.
그러니까 그 고기 동그랑땡 그게 여기에 가장 그 핵심인 것 같은데, 이 집에. 여기서 제공하는 차인데 꼭 드셔보세요. 맛이 신기합니다.
이거 먹어봤는데?
맛이 신기해.
아는 맛인데?
입이 되게 깔끔해지는데?
아는 맛인데?
뭐지?
와이프한테, 일하러 갔지.
아니 뭐 차 종류긴 한 것 같긴 한데 왜 이렇게 맛있지? 고기 체인점 가격입니다.
다른 거는 사진만 먹을 만하고 별론데 그냥 고기는 뭐 꺼주니까 여기는 서비스는 좋으니까.
네. 삼겹살 있네, 삼겹살. 항정살도 있고 맛있겠네. 훈제오리, 젖살, 버섯, 육회, 공깃밥. 오, 김치찌개, 된장찌개도 있고, 냉면, 이거 완전히 뭐 한국 식당이네. 아, 메뉴 좋습니다. 어때, 삼겹살 먹어?
예.
그래, 삼겹살 시켜.
삼겹살이 뭐지? 이건가?
그거, 어.
일로 와.
삼겹살, 점,
고기입니다, 고기.
계란말.
여기는 그냥 한국 식당 같이 생겼네. 진로. 여기 한국 사람이 체인점 만든 건가? 고기를 저렇게 구워서 주네, 옆에서. 옆에서 고기를 구워줍니다. 고기입니다, 고기. 야, 삼겹살, 한국 삼겹살하고 똑같이 생겼네, 생긴 거는. 쌈장도 그렇고.
계란탕 하나 시켰으니까 그거랑 밥 드세요.
맛은 똑같네요. 맛있네. 고기입니다, 고기. 여기 한국 삼겹살집하고 똑같고 맛도 똑같은데 틀린 게 완전히 삼겹살을 알아서 안에서 구워주네. 맛있습니다. 반찬도 맛있고. 한국 음식 먹고 싶을 때는 이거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